주일마다 본문의 말씀이 신명기 본문의 말씀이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비록 긴 구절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영적인 태도를 취하였는가, 한마디로 중요한 한마디로 그들은 하나님께 영적인 담대함을 가지고, 그리고 그들이 그런 영적인 담대함을 갖기에 앞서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들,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살면서 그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될, 자, 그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책임을 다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은 영적인 자신감을, 충만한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였죠. 자, 그것이 바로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 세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자, 그들이 어떤 영적인 아주 충만한 자신감을 가졌는가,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그들의 어떤 영적인 담대함을 우리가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내게 명령하신 대로 명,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자, 계속해서 십사 절 말씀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나에게 우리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우리는 잊지도 않고 그것을 우리가 범하지도 않고 말씀을 다 준행하였다라고 이제 그들의 어떤 영적인 자신감을 보여줘요. 그러면서 마지막 십오 절 말씀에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 어떤 것을 간구하고 있는가. 자, 십오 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그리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 흐르는 땅에 우리 백성들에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가나안 땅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죠. 바로 그런 내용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삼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 비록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교회가 정말 작고 우리가 참으로 부족함이 많이 있는 그런 우리들의 어떤 교회 환경이다 할지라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믿고 말씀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때로는 우리가 실패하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범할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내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할 때도 있고, 그렇게 우리가 그런 모습도 우리에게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고자 하는, 자, 그런 우리들의 영적인 믿음의 삶 속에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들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들은 참으로 담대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영적인 자신감을 가지고 그 영적인 자신감을 갖게 된 그 원인, 근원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은 준행하고 순종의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그들 영적인 자신감을 갖고 이제 하나님께, 하나님 저희들에게, 우리 교회에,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삶터에 하나님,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도 영적인 자신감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확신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갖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참고 관련 말씀으로 보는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어디로부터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위에 계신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온갖 좋은, 온갖 좋은 유익한 그런 은사, 선물이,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이 말씀을 힘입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대로 붙잡고 믿음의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들이 원하는 것, 우리들이 소원하는, 갈망하는 것들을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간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습니까? 왜? 무엇이, 무엇이 원인이 되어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십팔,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구원하는 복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하는 복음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는 게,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자, 우리를 다시 한번 구원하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다 좋은 것, 온전한 선물, 그리고 좋은 은사가 다 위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온다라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근거로 삼고 그 말씀을 우리가 근거로 삼고 그 말씀 붙잡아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인 담대함을 가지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명령을 다 준행하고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담대하게 간구했던 것과 같이 우리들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는 순종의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자신감을 가지고 내, 내, 내게 주어진 영적인 책임을 다하는 삶은 내 자신 안에 무엇을 만들어 놓는 것이냐, 바로 영적인 자신감을 갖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본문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교회도 작고 하나님 너무도 미약한 우리 교회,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근거 말씀에 힘을 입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 영적 자신감으로 살아감, 영적인 자신감, 영적인 자신감으로 삶을 살아감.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상고해 보고 있는데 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에게 아주 특별한 영적인 그런 의미와 또한 깨달음을 우리에게 주는 본문의 말씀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의 그 삶에 대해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이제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그 안에서 그들에게 주어진 영적 책임을 그들이 다하고 있었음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특별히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아까 읽었듯이 십삼 절 하반부에 내가 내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그리고 십사 절 하반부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나니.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주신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명령대로 그들의 영적인 책임을 다하며 삶을 살아갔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그들은 하나님께 복을 내려달라고 하는 아주 적극적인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음을 우리가 십삼 절과 십사 절 하반부에서 우리가 특별히 십오 절 마지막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십사 절 하반부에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자, 하나님, 제가 이렇게 저희들이 우리 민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니 그러니 우리들에게 십오 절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라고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청하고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자신, 그들 자신들의 책임을 다했다라고 하는 영적인 책임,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과 규례를 지키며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그런 책임을 다했다라고 하는 그런 그들의 영적인 믿음의 확신과 그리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이제 적극적인 태도로서 복을 요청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으로 충만한 자신감을 그들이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의 모습이 아주 점차적으로 발전하는 그런 모습이었음을 본문 오 절과 팔 절, 구 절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의 조상들의 과거의 이스라엘 민족들의 조상들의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바로 아, 방랑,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방랑하는 아람 조상, 자, 그리고 소수로 이 애굽 땅에 내려왔지만 그러나 그 애굽에서 크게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다라고. 그리고 그 애굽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의 어떤 고통과 압제를 보시고 칠 절에서 그리고 마침내는 팔 절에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셨음을 알 수 있죠. 구 절에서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자, 비록 그들이 방랑하는 조상, 방랑하는 민족을, 이 방랑하는 사람들을 조상으로 그들이 가졌지만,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젖과 꿀인 그 가나안 축복된 땅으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리고 본문 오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에 따르면 가나안 땅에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오기까지 이스라엘은 그들의 과거의 역사 속에서 방랑하는 그런 아람 사람, 아람 사람으로서 소수의 민족이었고, 그리고 애굽에서 강하고 번성한 그런 민족이 되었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들이, 그리고 그들이 애굽에서 고통과 압제를 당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켜주었고, 마침내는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으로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와서 그들은 이제 곡식을 수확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수확의 첫, 그 첫 번째 만물을 가져와 하나님께 드리고 경배하였다라고 본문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 본문 구 절과 십 절 말씀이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이제 그들이 농사를 지어서 수확한 그것을 이제 만물과 첫 번째 소산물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며 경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렇게 이스라엘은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죠. 십사 절에서 뿐만 아니라 십삼 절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그들이 범하지도 않고 그리고 잊지도 않았고 다 준행하였다라고 그들은 자신 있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께 아주 적극적으로 자신들에게와 그리고 그들이 사는 땅에 이제 복을 내려달라라고 본문 마지막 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참으로 영적으로 자신감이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죠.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자신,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요구사항들을 감당해냈습니다. 바로 십 절과 그리고 본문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본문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으로 가지고 가서, 자, 이렇게 하나님께 그들이 이제 수확하고 농사지은 그 만물, 그것들을 이제 첫 소산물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십 절 말씀에서도 보게 되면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땅으로 주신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그 땅에서 삶을 살게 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수확하고 농사하고 일을 해서 벌은 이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은혜를 이제 하나님께 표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다 준행하였다라고 그들이 주장하죠. 바로 그렇게 그들에게는 하나님께 요구, 자, 그들이 하나님 이 땅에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달라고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힘이 바로 어디에서 나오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 축복의 땅에서 그들이 수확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서 이제 그들이 영적인 자신감을 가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한마디로 그들은 영적인 책임을 다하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성도 여러분, 오늘의 우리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런 영적인 책임, 자, 그런 영적인 책임들을 잘 감당해 간다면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간청한 것과 같이 우리 역시도 영적인 자신감을 갖고 하나님께 축복해 달라고 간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본문 오 절과 팔 절 그리고 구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점진적인 그 발전의 모습이 우리와도 전혀 성, 상관이 없는 그런 것이 결코 아니, 우리와 상관이 없는 그런 말씀이 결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와도, 우리와도 어떤 연관성을 찾아볼 수 있다라는 것이요. 우리 역시도 과거의 삶이 이제 방랑하는 그런 사람이었고, 그리고 소수의 사람이었고, 그리고 죄로 인해 고통과 압제 아래 있었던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환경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죠. 다시 말해서 이 미국 땅에서 시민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도 십 절과 그리고 본문 십삼 절 그리고 십사 절과 같이 하나님께 첫 열매와 십일조를 드리고 경배하며, 그리고 십삼 절과 같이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다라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적인 책임감을 다하고 그리고 영적인 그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에게도 복을 내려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적극적인 간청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 만물의 주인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적인 자신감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간구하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자, 하나님께 그들은 아주 적극적으로 간청하고 있어요. 바로 그런 적극적인 간청을 하기까지 그들은, 그들은 과거에 그들의 역사 속에서 볼 때 그들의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들이 이제 애굽에서 압제 아래에 있었고, 그런데 그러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켜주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어서, 그리고 그 땅에서 그들이 수확하고 이제 농사지었고 결실을 맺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경배하며, 그리고 이제 그들이 말하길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 이 땅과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런 영적인 자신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영적인 자신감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볼 수 있죠. 자, 우리의 삶도, 우리의 삶도 본문의 말씀과 결코 동떨어진 그런 우리의 삶이 아닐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아까 설교 말씀 첫 번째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우리가 어떤 말씀을 보았습니까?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자, 온갖 좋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누구에로부터 주어진다라고 말씀합니까? 야고보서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온갖 좋은 은사와 선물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며 그 아버지 하나님께 충성스럽게 신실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서 신실하게 봉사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영적인 믿음의 삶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오늘 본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영적인 충만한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청했던 것과 같이 우리도 역시 우리에게 온갖 좋은 선물과 은사를 주시고자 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도 적극적으로, 비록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교회가 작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의 여건이 어려운 그런 삶의 믿음의 목회적인 환경이다 할지라도 영적인 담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부흥시켜주시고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라고 영적인 담대한 그 충만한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